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가 당신을 두고 맹세하셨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이 성읍과 거기에 가득한 것을 원수에게 넘기리라 하셨느니라. 한 집에 열 사람이 남는다 하여도 다 죽을 것이라. 죽은 사람의 친척, 곧 그 시체를 불사를 자가 그 뼈를 집 밖으로 가져갈 때에 그 집 깊숙한 곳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더 있느냐 하면 대답하기를 없다 하리니, 그가 또 말하기를 잠잠하라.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못할 것이라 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심으로 타격을 받아 큰 집은 갈라지고 작은 집은 터지리라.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거기서 밭 갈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바꾸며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오늘도 이 하루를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통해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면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야곱은 심판의 대상으로 전락한 북이스라엘을 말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의 모든 소유와 행위들이 싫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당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것 외에도 외적인 부요와 번영을 함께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것을 싫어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기에 그치지 않으십니다. 무섭고도 혹독한 심판을 그들에게 선포하셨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의 영광을 싫어하셨고 또 심판해야만 하셨을까요?
죄를 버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선택하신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시지만 죄와는 함께 갈 수 없으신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떠나 거룩한 백성의 위치에 있기를 바라십니다. 심판을 선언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버려야 할 구체적인 죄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의 힘으로 되었다는 생각을 뿌리 뽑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이 잘 되는 것을 싫어하지 않으십니다. 단지 북이스라엘이 그 모든 것을 자기들의 힘으로 이룬 것처럼 생각하고 안일함과 향락에 젖어 사는 것을 미워하신 것이죠. 본문 십삼 절에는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냈다고 생각했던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도 몰랐고 감사할 줄도 몰랐습니다. 그들 앞에 펼쳐진 번영과 풍요로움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능력과 실력의 결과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어리석음 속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현재 누리고 있는 부귀와 영화가 영원할 것이라고 착각했죠. 모든 만물의 생명과 주권을 쥐고 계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광을 한순간에 날아가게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들의 번영은 그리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아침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처럼 사라져 버리고 말았죠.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교만은 패망으로 가는 지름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모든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잠언 십팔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주신 은혜에 감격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존귀하게 세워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자신의 능력을 드러낼 때 하나님은 그 교만의 싹을 잘라버리시기 위해 심판을 준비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교만의 늪을 주의하십시오. 오직 겸손의 강가에 머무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유일한 길입니다.
두 번째로 허무한 것을 기뻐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당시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를 평가하며 허무한 것을 기뻐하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교만한 자들의 당연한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는 교만의 죄는 영적 무지를 낳게 되고, 이러한 무지함은 죄를 이기는 바른 분별력을 상실하게 하죠. 결국 눈이 흐려져 그릇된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수순을 밟아왔고 분별력을 완전히 상실하여 곧 없어지게 될 영광에 취하고 말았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영광은 허무한 것입니다. 거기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은 바위 위에서 소가 쟁기질 하는 것과 같이 무모한 짓입니다. 이제 우리는 허무한 것을 버리기 위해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죄를 이기는 바른 분별력을 갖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허무한 것을 분별해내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를 기뻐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겸손하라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만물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 앞에 늘 겸손히 엎드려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 위에 바로 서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분별해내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인생 여정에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